어, 제가 사실은 시니어거든요. 시니어인데, 어, 칠십 찍은 지 얼마 안 됩니다. 창피하게 시니어의 티에다가 놓고 칠 수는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칠십을 갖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치면은 그래도 한 육십육, 육십칠 정도는 칠 수 있다. 그런 생각에 제가 칠십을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. 자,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칠십은 금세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이 딱 육십 점 사. 지금 육십오 점 일 나왔고요. 자, 지금 칠십 점 이, 볼스피드 칠십 점 이 나왔고요. PA 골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드라이버 비거리를 내는데 핵심적인, 어, 요소를 몇 가지 짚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볼스피드 육십, 그리고 육십오, 칠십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아무래도 칠십 정도는 찍어 주셔야, 어, 필드 나가서 아니면 게임을 하는 도중에 육십오 내외로 플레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분명히 아마추어 분들일 거예요. 저 또한 아마추어인데 프로분들이 설명하는 그 기준은 상당히 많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해한 입장에서 설명을 좀 드리면은 조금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먼저 육십 미터 per sec를 찍기 위해서는요, 가장 중요한 거, 몸에 힘이 다 풀려 있어야 돼요. 일단 몸에 다 힘이 풀려 놓은 상태에서 얘가 로테이션, 로테이션이 자연스럽게 유지돼야 된다는 거예요. 그냥 요 느낌만 가지고 그냥 뻥 치게 되면은 육십 미터 per sec는 날아간다는 거죠. 자, 요런 느낌으로 자, 쳐볼게요. 자, 지금 보시면은 육십 미터 per sec가 나왔어요. 그러면은 이백 미터까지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뻥 치는 거예요. 아무것도 안 했어요. 돌리고 밟고 이거 절대 아니에요. 육십 미터를 그냥 넘기고 싶으면 분들이라면은 그냥 여기에서 잡고 내려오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랬을 때 lagging도 생기는 걸 느끼셔야 돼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풀리면 안 돼요. 여기서 이렇게 때리면 안 돼요. 그러면 절대 안 나옵니다. 여기서 끌고 온 다음에 오른발, 오른 허벅지까지 끌고 온 다음에 여기서부터 풀어주는 거예요. 자, 그 느낌입니다. 자, 자, 지금 오십구 점 오, 이백 미터 가죠. 자, 육십오를 바라보는 가장 키포인트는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. 자, 어드레스를 했을 때 무릎, 이 오른쪽 무릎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무릎이 같이 이렇게 열리면 안 돼요. 앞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열리면 안 돼. 이렇게 열리면 안 돼. 오른쪽 무릎을 갖다 완전히 잡아놓고서 골반 회전을 틀어주고, 그리고 백스윙, 백스윙이 구십 도까지는 무조건 나와야 돼요. 구십 도, 여기 이렇게 잡았을 때 구십 도, 구십 도는 무조건 나와야 돼요. 이게 됐을 때 나중에 칠십 찍을 때도 상당히 편해집니다. 그러면 육십오 미터 per sec를 찍으려면은 어떤 동작을 하면 좋냐면요, 백 해가지고 하프 스윙까지 올라온 다음에 하나, 둘, 셋. 자, 이 동작을 갖다 하는 겁니다. 이 동작할 때 처음부터 빨리 내리는 게 아니라 내릴 때 여기에 복근에 힘이 들어가면서 뻥 때려주는 거예요. 머리는 똑바로 가져가시고 얘만 살짝 틀어주시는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지금 육십오 점 일 나왔고요. 그 캐리가 이백십, 그리고 총 비거리는 이백삼십까지 떨어졌습니다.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지금 육십오 점 칠 미터 per sec 나왔고요. 어, 캐리는 이백십사, 그리고 비거리는 이백삼십이가 나왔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이제 육십 미터 언저리에서 찍으시는 분들이라면은 육십오로 올리고 싶으시면요, 무조건 구십 도 각도로 회전이 돼야 된다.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 보면요, 백스윙 할 때 이렇게 칠십 도 정도밖에 안 보게 됩니다. 이게 아니라 구십 도까지 완전히 돌려주셔야 돼요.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내가 구십 도까지 돌아가는지 잘 모르겠다, 그리고 잘 안 돌아간다 그러시는 분들이라면은 샤프트를 어깨에다 이렇게 장착하시고요, 쭉 펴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드시는 거예요. 삼각형 만들고 손을 허리춤에다 잡으시고 백스윙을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. 백스윙, 백스윙. 이랬을 때 내가 구십 도로 넘어가는 게 정확하게 보여요. 이거를 하는 이유는요, 아크를 크게 그리기 위한 연습일 수도 있습니다. 즉, 이렇게 작게
이렇게 짧게,
손이 몸과 짧게 만나게 백스윙을 들어주시는 분들이라면은 이거는 육십 미터 per sec도 안 나와요. 최대한 멀리.
최대한 멀리.
피지에이 챔피언 분들을 보면요, 하프 스윙 할 때는 무조건 양팔이 오른손, 오른팔, 왼팔 모두 쫙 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하프 스윙 넘어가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지금은 육십삼 점 팔 나왔어요. 육십삼 점 팔, 비거리는 이백이십오. 자, 요 상태로 이렇게 연습을 해 주시면은, 어, 육십오 미터 per sec는 무조건 찍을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오른발 무릎 잡고 돌아가면 안 돼요. 이렇게 밀리면 안 되고 무릎 잡고 활 쏘는 것처럼 쫙 폈을 때 내 어깨는 카메라 방향으로 무조건 봐야 된다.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육십오 미터 per sec까지 올리신 분들이라면은 칠십 미터에 이제 도전을 하셔야 돼요. 칠십 미터를 찍어 보셔야지 필드나 아니면 스크린에 가셔가지고 좀 안전하게 치기 위해서 한 육십오 언저리로 그냥 편하게 치실 수 있거든요. 육십오까지 성공을 하셨다면요, 아마 이런 백스윙 동작이 나왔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자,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 자, 뒤에서 보시면은요, 이런 느낌, 이런 느낌, 이런 느낌만 가지시는 거예요. 이런 느낌만 가지시고요, in to out으로 열두 시까지 이렇게 펴가지고 던지는 거 아니에요.
이렇게 펴가지고 던지는 거 아니에요?
쫙 했을 때 로테이션은 돼 있어야 됩니다. 로테이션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열두 시 가리키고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 딱 하고 여기서 브레이크를 딱 잡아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로테이션이 일어나면서 어깨가 이렇게 가지 않고 여기에서 딱 멈춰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 상태까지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. 어깨 딱 하고 도는 겁니다. 근데 이게 맨 처음에 의식적으로 하실 때는요, 한 육십육, 육십칠 정도밖에 안 나가요. 근데 얘를 빨리 가져가게 되면은, 얘가 실제로 치게 되면은 얘가 어느 순간에 탁 쓰고서 그냥 바로 돌아, 돌게 돼 있습니다. 칠십 미터 per sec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느낌 있죠? 무릎 잡고, 그리고 회전은 구십 도까지 올리고 로테이션을 하는데, 왼발부터, 오른발부터 시작해 가지고 왼발에서 돌아가서 끝내준다. 자, 그 느낌. 자, 지금 육십구 점 칠 나왔습니다. 육십구 점 칠 나왔는데 캐리는 이백삼십팔. 자, 지금 칠십 점 이, 볼 스피드 칠십 점 이 나왔고요. 그리고 캐리는 이백삼십육, 그리고 비거리는 이백오십삼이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육십팔 점 오, 육십팔 정도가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거죠. 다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오십오에서 육십을 좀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힘 빼고, 진짜 힘 빼고, 힘 빼고 훅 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육십 언저리로 올라갔다 그러면은 이제 하프 스윙에서 힘 주는 걸, 힘, 힘, 힘은 어디서? 시작할 때부터 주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주는 거예요. 칠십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 할 때 내 몸이 거의 구십 도를 좀 바라봐야 된다. 이거는 무조건이에요. 구십 도를 바라보고 했을 때 얘가 계속 돌아가는 게 아니라 얘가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예요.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뻥 쳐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스탠스는 최대한 내 어깨만큼의 넓이로 벌려주신다는 거. 자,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은 칠십까지 문제없이 칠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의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. 구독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